안녕하세요. 저희 이제 20코스 시작할 거고 장승포 시외버스터미널 앞입니다. 여기서 오늘 거제 어촌 민속 전시관까지 갈 거고, 이렇게 좀 산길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오늘. 그래서 코스가 조금 뭐 생각보다 길고 산길도 많은데 뺑기 안 쓰고 FM대로 시원하 딱 해갖고 좀 출발해 보도록 하자. 자, 우리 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해야지.
또!
자, 출발해 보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오르막길이 이렇게 쭉 이어져 있고, 아마 이렇게 해서 뭐 숲길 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시연아? 시연아, 뭐든지 이렇게 정석으로 FM대로 하는 거야. 뺑기 쓰면은 자꾸 저기 가는 내내 그냥 뭐 뺑기 쓰다 막 유행을 바라면 안 된다고. 딱 정확하게 그냥 처음부터 형 유행 바랄 볼 거 없잖아. 그냥 따라가면 돼 그냥. 아, 그래서 또 길이 멋지게 이어집니다. 양지암 등대길 해가지고 남파랑길이 이어집니다. 능포 봉수대, 응? 봉수대. 이쪽 왼쪽으로 오면 돼. 아, 시연아, 가보자. 화이팅! 할 수 있어. 시작 부분에서 살짝 고바위 부분 이제 올라왔고, 아들하고 지금 와이프 따라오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제 장승포까지 좀 우회해서 그냥 좀 여기 이렇게 한 두 개 구간 정도 스킵하고 그렇게 가자고 자꾸 떼쓰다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소 하고 이제 정식으로 하고 있습니다. FM대로. 저희가 지금 코스 이거 하면서 이제 저희도 모르게 이제 뭐 코스 이탈하거나 뭐 이런 식으로 실수로 이렇게 하는 거 말고는 지금 완전히 그 FM 정석대로 그 두루누비 그 길 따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조금 뭐 길고 뭐 힘들더라도 아들한테도 아까 얘기했는데 똑바로지게 그냥 하는 걸로. 예. 그지 시안아? 어, 오케이, 잘 왔다. 다 왔어 시안이. 가봅시다. 어. 능포 봉수대, 저 능수 봉수대인 줄 알았는데 능포네. 능포 봉수대까지 약 5분이면 간다. 야, 시안아, 5분이면 도착하네. 바로다. 얼마 걸리지도 않네. 여기는 그렇게 높은 산이 아니야. 그냥 언덕이야, 언덕. 어. <laughs> 초입에 이제 그 오르막길 지나서는 쭉 이렇게 완만한 길로 해가지고 양쪽에 이렇게 나무들도 멋지고, 야, 길이 멋집니다. 정상까지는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날씨가 오늘 좀 많이 춥긴 하네요. 해가 떴어도 지금 와, 바람 온도가 막 엄청 차갑네요. 지금 발도 이제 거의 처음으로 막 좀 약간 시리고 온도가 이게 많이 춥습니다 지금. 능포 봉수대 도착 완료. 아, 날씨가 추운데 와이프하고 시원이 저 화이팅해서 한번 가보자. 잘하고 있어. 쭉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능포항까지 이제 1.3km다 시원아. 능포항까지 쭉 직진.
올라가?
길이 하나밖에 없잖아.
그거 뭐야?
아무것도 아니야. 가자. 알지. 포항 가고 있고 내리막 경사가 좀 심합니다. 여기는 조심해서 좀 가고 있습니다. 능포 수변공원 0.65km, 종점까지는 16.63km. 이박사 얼마 안 남았다. 빨리빨리 가라.
그러면은 4시간 걸려.
<laughs> 내리막길로 잘 내려왔습니다. 이 능포항 쪽으로 가는가 보다 시원아, 그지?
능포.
저 앞에가 능포항 아니냐? 여기 조심해서 내려와 밑에. 자, 길 따라서 잘 가보겠습니다. 능포항 와서 이것도 스윙, 의자 스윙 또 쫙 잘 타고 있습니다. 벤치 스윙.
이거 발로 밀어.
오른쪽으로 이렇게 길이 해서 아마 저쪽으로 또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쪽. 자, 한번 또 준비해서 여기서 잠깐 쉬고 있는데 정리하고 이제 또 출발하겠습니다. 능포항 이렇게 쭉 따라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아마 요 앞에 또 이렇게 또 살짝 그 산을 또 한번 타야 될 것 같은데 길 따라서 한번 가볼게요. 능포항 이제 파도 소리를 듣다가 우측으로 길이 연결이 됩니다.
아, 올라가기 싫다.
추운데 잘 됐다 야. 올라가면은 이제 덥지 이제. 양지항 가는 길이다. 시원. 양지항 가는 길.
완전히 얼었는데.
이거 완전히 꽁꽁 얼었다. 야, 이 바구니까지 다 얼었어. 이게 얼마나, 이게 물이 원래 흐르는 물인데 지금
회준성 왜?
이게 엄청 춥다는 증거예요, 이게.
어? 뭐?
와. 자,
어?
양지암 조각공원 우측으로 출발! 야, 그대로 보여줘봐. 와, 흐르는 물이 시원하 이렇게 꽁꽁 언다는 거는 지금 영하 몇 도냐 지금?
10도.
그지? 날씨가 많이 추워요 지금 진짜. 고드름 재밌냐?
어.
가봐 시원. 아이, 빠르다. 능포암 능포 양지암 조각공원. 아, 얼마 안 남았다. 시원아, 가보자. 바다가 아주 그냥 푸르다 푸러. 멋집니다 아주. 쭉 지금 코스길 따라 가고 있고, 능포 양지암 조각공원 도착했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뭐 조각상들이 뭐 멋지게 좀 있네. 장미공원까지는 시원하 0.3km다. 저기 가보자. 솔바람 신바람 살맛나는 능포동 양지암공원 지나고 있습니다. 시원아, 양지암공원 찌기지? <laughs> 가보자. 춥냐?
아니.
아빠 엄청 추운데 너는 어떻게 안 추워? 출발! 양지암공원 이제 내려와가지고는 왼쪽에 이렇게 쫙 바닷길로 해갖고 평지로 이렇게 또 길이 쭉 이어집니다. 야, 길이 너무 좋습니다 여기. 아, 야 시원아, 왼쪽에 좀 봐봐. 바다 뻥 뚫렸다. 뻥 뚫려 있습니다 지금. 내 마음도 뻥 뚫려 지금. 가는 길에 쫙 이렇게 해안가 너무 멋지죠? 지심도까지 이제 한 1km 정도 남았고, 이쪽 그 둘레길 코스가 그래도 생각보다 기네요. 멋진 바다 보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내리막길 쭉 잘 내려와 가지고 장승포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시원아, 잘 내려왔다. 잘 내려왔어. 수고했어. 어? 장승포 이제 얼마 안 남았다 시원아. 어? 정확하게 그냥 FM대로 다 왔어 우리는, 그지? 어? 그러니까 할 수 있다니까.
나는 벌써 2시야.
야, 물 조심해서 쭉 가보자 시원아.
장승포 도착. 아, 장승포항. 오케이.
필경.
어?
필경.
어. 자, 장승포에 잘 도착했습니다. 장승포항 지나서 이렇게 쫙 바다 산책로길로 빠져나왔습니다. 야, 시원아, 뒤에 봐라, 뒤에. 아, 진짜 멋있다. 아, 아마 이렇게 해가지고 저 계단길로 이제 산책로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와, 시원아, 여기는 진짜 멋있다. 너무 좋은데?
아, 이제 산 올라간다.
시원이가 이제 좋아하는 그 스페셜티 나오네, 특기. 산타, 산타. 너 별명이 산타라며, 산타.
아니야.
<laughs> 야, 이게 바다가, 드넓은 바다가 쫙 펼쳐집니다. 시원아, 바다 좀 봐라. 어? 바다를 품어, 마음에, 가슴에 바다를 품어라, 아들이여. 자, 밑에 잘 보고 가. 이렇게 오르막길로 해갖고 길이 쫙 이어집니다. 아, 시원이가 좋아하는 오르막길 약수암까지 가는 거야, 시원아. 어. 까짓거만 한번 가보자.
아니.
코스가 오늘 재밌다, 재밌어. 20코스 재미지네. 어? 가봐. 아, 어디 방향이냐, 시원아. 가시바꾸미? 가시바꾸미가 뭐야? 한번 가보자, 뭔지. 자, 오르막길이 이어집니다. 경고 한번 보여줘봐, 시원아. 축지법. 오, 안 보여. 카메라에서 안 보여, 이제. 이쪽 코스가 약간 이렇게 오르막이 좀 그래도 제법 있네요. 저희 오늘 계속 그 산을 지금 고개를 우리가 두 개를 넘었죠, 오늘, 시원아.
이거 포함?
아니, 이거 불포함. 그래서 조금 체력적으로 지금 조금 지치는 게 있긴 한데 잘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야, 시원아, 여기 앉아갖고 좀 엄마 좀 기다리자. 엄마 지금 뒤에 오고 있다.
기미산 둘레길 생각보다 기네요. 길어. 아직 이제 계속 가야 되고 종점까지는 7km, 거제대학교까지는 2km입니다. 둘레길이 길이가 기네요. 오늘 이거 언덕을 지금 이게 세 번째 고개인데, 20코스. 시연아, 아빠는 20코스 별 4개. 이거 별 4개 코스는 돼야 돼, 내가 봤을 때는. 너는 어때? 그지? 별 3개는 아니잖아, 이게. 별 4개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게. 보통 쉬움은 아니지, 이게. 별 4개. 예. 저희 지금 가다가 거제대학교 방면 이쪽 윗길로 해서 갔는데 경로 이탈 나와서 무슨 또 덤플길로 이 길이 맞나 싶어서 지금 내려왔는데, 자, 시원아 보이지? 네, 남파랑길 이렇게 이어집니다.
아니 근데
근데 표시가 좀 안 돼 있어 갖고, 아무 표시도 안 돼 있어 갖고, 와, 한 20분 낭비했지. 지금 힘도 없어 죽겠구만. 어쩌겠냐, 시원아. 가야지 그래도. 갑시다. 코스 20 기미산 둘레길 항정없이 기네. 항정없이 길어. 오르막도 상당히 있어가지고 이거 쉽지가 않습니다. 지금 두 개 고개를 넘어와서 그러는가 가방도 지금 너무 무겁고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아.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일단 따라서. 20코스 이거 별 3개 맞냐 이거? 그럼 몇 개냐? 별 15개? 이거 20코스 쉽지 않은데. 코스 길이도 이거 길고 계속 이렇게 숲속길이 이게 뭐 쉽지가 않습니다 이게. 쉽지 않아, 그지? 잘하고 있어, 시원이. 그래도 이렇게 다 해보니까 알지. 중간에 몇 개 스킵했으면은 모를 거 아니냐. 해본 다음에 이제 그 총평을 네가 하니까 아는 거 아니야.
너무 힘들어.
<laughs> 가보자.
너무.
아들하고 이제 와이프 올라오고 있고. 여기 시원아 또 하나 나왔다. 맛집 하나 나왔어, 맛집. 20코스 가방면에서 그런가. 와, 이거 힘든데요? 나도 힘든데 지금. 엄청 길고 길게 느껴지고.
와, 이게 절대 저 별 3개 아닙니다. 이거 별 4개에서 4개 반. 뭐 학동고개인가 뭐 별 5개짜리 뭐 그건 안 가봐서 모르겠고, 와, 이거 진짜 최소 별 4개에서 4개 반 갑니다 이거. 야, 길이도 엄청 긴데다가 이 오르막하고 하는 것도 이게 결코 쉽지가 않네요. 이게 절대 별 3개 아니야. 와, 20코스 시원이 옥포항에서 시작해서 장승포 시외버스터미널에서 이제 20코스 진짜 풀코스로 지금 완주하고 있다. 완주. 야, 이시원, 풀코스 완주하는 사람은 별로 없을 것 같다 이거.
어?
대단해. 아빠 인정할게. 아, 멋져 멋져.
거기 정상이야?
어? 이제 아마 내리막 가는 것 같은데, 와따. 엄마도 이제 조금 기다리자 여기서. 아, 절대 쉽지 않습니다. 그지?
응.
절대 쉽지 않아. 아, 시원아, 드디어 바다가 보인다. 어? 쭉 가보자. 야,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이제 한참 걸립니다. 한참 걸려. 저희 가족 이제 와이프하고 아들 20코스 이제 거의 다 왔지, 시원아.
응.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면은 저 데크길 나오고 저기 앞에 있는 게 시원아 그 소노캅 대명 리조트. 예전에 그거 우리 데크길 그 바닷길 갔던데 거기야. 아유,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자, 마무리 가봅시다. 내려가봅시다. 데크길로 이제 길이 쫙 이어집니다. 와, 20코스 이거 어? 쉽지 않아, 쉽지 않아. 별 3개 아니야 진짜. 내가 봤을 땐 시원아 이거 별 4개 반이다. 4개 반이야. 일단 4개 반으로 저 잠정 보류. 어이구, 이제 <clears throat> 산길은 아마 다 끝난 것 같고 여기 길 따라 가지고 저쪽으로 이제 넘어가는 것 같은데, 아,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저쪽 부분 가서 숙소하고 뭐 이렇게 먹을 데가 있으면은 저쪽에서 아마 잡아야 될 것 같고, 아니면 좀 더 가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늘 좀 많이 빡세네요. 지금 거의 9시간째 지금 걷고 있어요. 9시간째. 이거 군대에서도 이거 <clears throat> 거의 지금 백팩이 지금 10kg가 넘는데, 아, 쉽지 않습니다. 지금 날씨도 엄청 춥고 일단 가보겠습니다.
저쪽에서 지금 쭉 제가 좀 빨리 걸어왔고, 주변에 뭐 식당이나 이렇게 숙박시설 지금 어떻게 돼 있는지 먼저 좀 찾아보러 왔습니다. 안 되면은 이제 이어서 계속 가야 될 것 같고, 있으면은 조금 여기서 하루를 쉬었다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저도 막 어깨하고 지금 발목하고 예, 통증이 좀 심해지네요 지금. 일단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아, 요쪽은 뭐 아무것도 없네요. 식당만 몇 개 있고 잘 곳은 없어 갖고, 저기 저 소노캅 거제 그쪽으로 지금 갑니다. 시연아, 소노캅 거제는 우리가 자주 왔던 데야.
어제 조선 해양 문화가 흘러.
거기도 이제 소노캅 거제면 거의 다 왔어.
0.2km. 9점인데 왜 이렇게 많이 안 보여?
다 온 거야, 다 왔어. 이젠 다 평지야. 가보자. 좀 힘들어도 좀 힘내자. 시연아, 여기 몽돌 해수욕장 쪽에서 이제 저쪽 앞에 데크길로 또 쭉 가면은 소노캅 이어집니다. 아마 그쪽 소노캅 쪽에서 그 주변에 식당가도 있고 해가지고 저녁을 먹고 어쨌든 종점까지 가든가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좀 허기지고 몸과 마음과 정신이 지금 다 혼미해져 있어 갖고 일단은 뭘 좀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나도 오늘 빡시네, 빡셔. 날도 지금 추워지고 있고 빨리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아, 준비 시작. 오, <laughs> 아이 잘했다. 아이 잘했어. 자, 와이프랑 아들 와가지고 잘 가고 있습니다. 힘을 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일단은 저 소노캅 쪽으로 가서 저녁을 먹고 종점까지 움직이는 걸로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와, 배가 너무 고프고 조금 약간 따뜻한 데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소노캅까지만 먼저 가보겠습니다. 저기서부터 왔고, 저희는 소노캅 이제 위로 올라가서 저녁 먹고 다시 열로 아마 저쪽까지만 가면 될 것 같아요. 종점까지 얼마 남진 않았고, 와, 좀 허기져 가지고 지금 뭘 좀 먹고 움직이겠습니다. 아휴, 저희 싱싱게장 잘 먹고 다시 이제 산책로 데크로 갑니다. 산책로 데크에서 이제 종점까지 한 2km 정도 남았나? 네. 슬 저기 이제 밥 먹었으니까 소화시킬 겸 해서 가면 될 것 같고, 아, 지금 바람이 또 막 쌩쌩 불어갖고 좀 춥긴 한데 빨리 가서 이제 마무리 해야겠네요. 자, 가보겠습니다. 어? 깨서린 봐봐봐. 우리가 저 끝에서부터 쭉 해가지고. 아유, 많이도 왔다. 오늘 진짜 많이도 왔어. 대단이야 진짜. 아빠 인정한다 진짜. 대단이야. 어? 보통 대단한 게 아니야 이거는. 내가 봤을 때. 옥포항에서부터. 어디? 어휴, 달도 그냥 땡그랗게 잘 떴네. 길 따라서 이제 조선해양문화관 도착했습니다. 야, 여기 배로 돼갖고 크다 시원하, 그지? 여기 박물관은 우리는 안 와봤어 시원아 아직.
문화관인데.
이제 표지판이 여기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어방가 보이면은 그때 있을 거야.
한번 찾아보자.
여기서 보자.
저희 어촌민속전시관 이제 도착했고, 여기가 종점이잖아 시원아.
내가 찾아볼게 한번.
표지판을 한번 찾아보세요. 어디 있을까나. 민속전시관 이제 뒤편으로. 아, 야, 도로는 뛰면 안 돼 시원아. 표지판이 저기 있네. 네, 바로 옆에 있네요. 저희 드디어 오늘 길고 긴 고난의 여정 20코스 완료. 야, 아빠는 오늘이 거의 제일 힘들었는데, 길이도 그렇고. 20코스는 지금 저희 그냥 FM대로 딱 했는데, 와, 쉽지 않습니다. 오늘 옥포항부터 여기까지 왔는데, 야, 와이프랑 진짜 시연이 대단하고, 아빠도 이 정도로 힘들 정도면은 또 대단한 거예요 진짜. 자, 정말 수고했고, 오늘 이제 7시가 좀 넘었습니다. 저희는 이제 저녁 잘 먹고, 근처에 이제 또 호텔에서 이제 잘 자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다시 스타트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시연이 오늘 수고 많았다 진짜. 잘했어. 자, 그러면은 저 오늘 20코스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빠빠 해야지.
빠빠.